Fit on the scale, Mac Dre, how I'm feeling myself.
아름이 감동이야. 안녕, 허연댕입니다. 들리려나? 제가 겨울 동안 정말 많이 안 뛰었어가지고 그래서 다시 겨울 러닝을 다시 시작해보려고 이제 습관을 만들고자 이제 마음을 다시 먹었거든요. 그래서 1월 달을 되돌아봤을 때 1월 달 동안 마일리지가 30km도 안 뛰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조금 문제가 있다 싶기도 하고, 제가 4월 달에 풀 마라톤을 나가거든요. 근데 너무 아무런 준비가 안 돼 있는 제 상태가 너무 걱정스러운 거예요. 사실 이제 겨울 동안 너무 춥기도 하고 이제 부상 위험도 괜히 더 있을 것 같고 귀찮음도 조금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안 뛰었는데 이제 조금 정신을 차리고 뛰어보려고 합니다. 3주 동안의 챌린지가 있거든요. 그거를 함께 하게 돼가지고 하루에 5km씩이 목표예요. 그래서 이제 러닝 습관을 만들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챌린지를 함께 하면서 겨울 러닝을 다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헬스장을 갔다가 제 가민을 두고 온 거예요, 집에. 그래서 지금 다시 가민을 가지러 가고 있어요. 오늘은 약속이 있어서 호로록 하고 가보겠습니다. 안녕. 오늘은 헬스장. 오늘도 이틀 차입니다. 오늘은 10K가 목표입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말이 안 돼.
아, 살 진짜 많이 쪘는데?
내장지방 레벨이 반토막이 났어.
일단 살이 쪘고요. 체지방이 말도 안 되고요. 근육은 줄었습니다.
요즘 좀 힘이 생기나 봐요. 살이 쪄버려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10kg 빼보겠습니다. 5kg, 8kg 뛰었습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천천히 뛰니까 또 좋기도 하고. 살 빼야지. 해야지. 12kg 끝. 이제 4월까지, 제 4월에 풀마라톤 나가거든요. 파리. 그래서 점차 주마다 한 3km, 2, 3km 정도는 늘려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제가 그동안 추워가지고 너무 많이 쉬었더라고요. 그래서 주에 한 번은 조금 장거리를 뛰려고 노력해보려고 합니다. 방금 마지막 선생님이 퇴근하시고 헬스장에 저 혼자 남았습니다. 여기가 저희 헬스장이 좋은 게 생각보다 사람이 없어 일단. 그리고 이렇게 필라테스 기구를 그냥 편안하게 써도 돼가지고 몸 풀 때 가끔 이용해줍니다. 와, 영영시다. 얘가 마감을 했어. 대박. 제때제때 다니. <laughs> 죄송해요. <laughs> 아이고, 심장이 쪼라들을 뻔했어. <laughs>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상상을 못했네. <laughs> 당연 12시여가지고. 아직 화요일인걸요? 수, 목, 금, 토, 1이 더 남았어요. 수, 목, 금, 토, 일. 5일 더 남았어요. 짠! 오랜만에 팀 정모를 갑니다. 선물 받은 영양 패딩과 함께. 그리고 오늘 샀어요. 모자 샀어요. 친구랑 각각 러닝과 헬스를 하고 다시 만나기로 했습니다.
나는 안 가는 건데 원래.
아니야, 이참에 운동해. 반대쪽이야? 갔다 와. <laughs> 진짜 웃겨. <laughs> 갬플로 운동한 거 겁나 웃기네. 오랜만에 팀 사람들이랑.
몸 많이 푸세요, 그래도.
아, 인플루언서다.
오랜만이에요.
에?
<laughs>
여기 인플루언서 아니야? 이러면 인플루언서 아니야?
에스미? <laughs>
나 유튜버인가? 이 뭐야, 뭐라 그래야 돼?
유튜버. <laughs> 노력하는 유튜버.
둘 다, 둘 다.
음식이니까 인지 안 하는데 싹 인지 안 하는 사람 먹으면 다 안 먹어도 되니까 인지 안 하는 사람도.
제로예요, 제로. 아, 농담.
이게 뭐야?
장갑을 안 갖고 왔어.
<laughs> 영상 찍을 때만 손 빼는 거 뭐야?
장갑을 안 갖고 왔다고.
와, 진짜 겨울이어가지고 사람이 없네. 한강이. 오랜만에 뛰니까 아주 좋습니다. 재밌겠다.
이리 와.
뽀로로다, 뽀로로.
이렇게 여기서
잘 안 보이겠다.
저 안에 물을 얼려가지고.
재밌겠다.
아, 근데 오늘 진짜 안 추운 거야, 진짜로.
<laughs> 바닥 조심. 발땅. 발이다.
이제 그러니까 또 불러.
아, 뛰고 살짝 우리도 이렇게 해야 되죠?
하고 또 불러.
뛰고 살짝 이렇게 하고.
또 불러서 거기서 뛰어. 아니야, 너 여기는 안 뛰는 거야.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안. 까. 좋아, 마셔.
오늘 릴스 잘 나왔으면 좋겠다.
돌아. 추워.
왜 추워. 6km. 다 왔다, 다 왔다. 고생했다. 하이파이.
예. 수고했어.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운동 끝나고 친구 집에서 자기로 했어요. 이거 벌써 다 됐어?
충전이 제대로 안 됐나 보다.
아, <laughs> 갑자기? 갑자기?
뒤늦은 생일.
아, 대박 사망.
짜잔!
와. 와. 아, 대박. <laughs>
너무 이쁘니
어차피 안 보인다고?
와! 자, 우리의 소원.
아, 귀여워. 이거 내 이름 적혀있네?
Happy birthday 허연댕.
와.
자, 소원 빌어.
너무 고마워.
오늘은 4일차입니다. 아, 너무 귀찮아. 매일매일 뛰는 게 너무 귀찮은 것 같아요. 근데 막 벌써 인증이 좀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이게 챌린지의 장점이자 단점인데 인증을 다들 올리니까 나도 빨리 해서 올려야 되잖아. 지금 부담감으로 <laughs> 급하게 헬스장 가고 있어요. 오늘도 바람이 조금 부는데 오늘 트레드밀을 뛸 생각입니다. 오늘도 5km. 나는 꾸준함이 목표니까 5km. <laughs> 다음 주에 뭐 15km 뛰고 그러면 되지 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늘도 끝. 진짜 올 때는 오기 너무 싫은데 그래도 뛰고 나면 아주 뿌듯합니다. 오늘 그래도 조금 숨이 많이 찰 정도로 뛰어봤어요. 트레드밀에서 뛰면 생각보다 저는 빨리 뛰는 것 같거든요, 분명. 근데 밖에서 뛰는 것보다 뭔가 페이스가 빨리 안 나오는 그런 느낌이랄까. 약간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그래도 뿌듯하게 잘했다. 안녕. 5일째입니다. 너무 추워서 PT 제 헬스장으로 왔어요. 너무 추워가지고 오늘도 PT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6일차입니다. 제 일이 끝났고 이제 헬스장을 향해 가고 있어요. 배가 너무 고픈데 일단 뛰고 나서 먹는 게 나으니까 뛰러 가는 길입니다. 전 사실 챌린지가 아니었으면 맨날 뛰진 않았었을 것 같긴 해요. <laughs> 너무 힘들어. 이게 제가 오늘 새벽 6시부터 거의 일했거든요. 끝나고 나 바로 이렇게 가는데도 시간이 이런데 그게 너무 빡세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문제는 내일도 있단 말이지? 일주일이 아주 긴걸? 그러니까 일주일이 너무 짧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매일매일 헬스하는 걸 추천드려요. 일주일이 아주 길 수 있어.
천천히 진정하고 천천히 뛰려고 합니다. 다리도 뭔가 많이 뭉치는 느낌이긴 해가지고. 또 가보자. 오늘 헬스장에 저밖에 없습니다. 오늘 빌린 느낌이네. 아무도 없어. 트레드밀. 안녕. 오늘은 7일차입니다.
모니몬
<laughs> 모니모니랑 같이 뛰고 있습니다. 여기는 어디죠?
경의선숲길입니다.
네, 경의선 숲길이라고 합니다. 오늘 추워요. 너무. 여기는 처음이어가지고 일단 몇 킬로를 뛸지는 모르겠고 많이는 안 뛸 것 같긴 하거든요.
싫어 좀.
너무 추워서 편의점에서 이걸 샀어요. <laughs>
딴딴딴.
예식장이 잠겼어. 다시. 와, 야외 진짜. <laughs> 아, 진짜.
Let's go, let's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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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aughs> 진짜 방정맞아. 봐봐, 걔들도 저렇게 털이 많은데 춥다고 지금 산책을 안 하려고 하잖아.
그러니까.
2.63. 비슷한데.
인간감이.
진짜.
안 가셔? 연지와 함께 뛰는 한겨울 러닝. 경의선 숲길 연지 페이스메이커입니다. 보면서 함께 다녀요. 연지가 갑자기 빨라지셨어요. 역시 인플루언서의 삶. 카메라 앞에서 힘이 나죠. 화이팅! 화이팅!
5km 끝. 일주일 동안의 장전이 드디어 끝났는데요. 아, 너무 힘들다, 진짜.
야외 러닝. 이게 뛰어도 뛰어도 저는 적응이 안 되는 것 같긴 해요. 사실 오늘 헬스장이 닫지 않았더라면 저는 사실 안에서 뛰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저희가 3주 동안 뛰는 거잖아요. 드디어 1주차를 끝냈는데 2주가 남았어. <laughs> 그래도 어떻게 못 뛸 것 같았는데 일주일에 어떻게 꾸준히 뛰긴 해서 조금 뿌듯하긴 하거든요. 여러분도 러닝 습관을 들이려면 그냥 기록에 욕심을 내지 말고 조금 꾸준히 천천히 뛰는 걸로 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안녕.